비켜라 운명아 후속 여름아 부탁해, 첫방 언제? 이영은 X 김사권 주연. 비켜라 운명아 후속 여름아 부탁해, 첫 방송일에 누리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KBS 원티비 새 일일 드라마 여름아 부탁해는 이영은과 김사권이 부부로 변신, 안방극장을 이끈다. 주요 배우로는 이영은, 김사권, 윤선우, 이채영, 나혜미, 김혜옥, 이한위, 강석우, 문희경, 김혜령, 임채환, 김기리, 배우희 등이 호흡을 맞춘다. 여름아 부탁해는 가족이 왼수처럼 느껴지지만 미워도 미워할 수만은 없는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유쾌하고 따뜻하게 그릴 예정이다. 이천십육 년 KBS 원티비 일일 드라마 빛나라 은수를 통해 매일 시청자들을 만났던 이영은이 약 이 년 만에 일일극으로 다시 돌아와 주부 왕금희로 변신한다. 왕금희는 극중 왕관의 장녀다운 당찬 매력부터 의사 남편을 만들어낸 내조의 여왕의 모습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할 예정이다. 김사권은 왕금희 남편이자 성형외과 전문의 한준호 역을 맡았다. 이채영이 돌아온 싱글녀 주상미로 극의 긴장감을 높인다. 주상미는 자유로운 연애를 즐기는 쿨한 돌싱녀의 모습을 변화무쌍하게 그려내는 동시에 로맨스에 대한 욕망을 품은 팜므파탈 캐릭터로 향후 극의 파란을 몰고 올 것을 예고했다. 윤선우는 주상미 남동생 주상원 역을 맡아 겉은 차갑지만 속은 따뜻한 마음씨를 품은 츤데레 캐릭터로 변신한다. 최근 종영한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에서 사랑스런 김미란 역을 연기했던 나혜미는 왕금희 동생 왕금주로 분한다. 나혜미는 왕금주를 통해 스타를 꿈꾸는 열혈 여배우의 꿋꿋한 모습과 함께 허당미를 함께 과시할 예정이다. 여기에 베테랑 연기자인 김혜옥과 이한위가 왕금희 부모 역으로, 강석우와 문희경이 주상미의 부모로 출연, 현실 부부 케미와 웃음 코드를 담당한다. 극본은 이천십팔 년 내일도 맑음을 공동집필한 구지원 작가가, 연출은 이천십칠 년 안단테, 이천십팔 년 끝까지 사랑을 연출한 성정혜 피디가 힘을 모았다.
입양으로 엮이는 가족들의 모습을 따뜻하고 유쾌하게 담아낸 백이십구 작 힐링 가족 드라마 여름아 부탁해는 비켜라, 운명아 후속으로 오는 이십구일 KBS 일 티비를 통해 첫 방송될 예정이다.